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여기 순창 어제 태풍 와갖고 이렇게 됐어요, 길들이. 근데 여러분 제가 노래할 건데요. 노래하는 도중에 이 차들이 어떻게 시원하게 저희 차를 샤워시켜 주거든요. 이렇게 한번 보세요. 황혼이 질 때면 생각나는 그 사람, 가슴 속에 맺힌 슬픔 영원토록 잊을 길은 없는데, 별처럼 아름답던 그 추억이 내 가슴을 울려주네. 목이 메어 불러보는 당신의 그 이름. 여러분 차 두 대만 더 지나갈 때까지 보세요. 이래요, 이래요. 물이 줄줄줄. 저기 숲에서 물이 내려오고 있거든요. 그래갖고 찻길이 다 이래요. 와요, 와요, 차가. 아이씨야! 여러분 <laughs> 멋있죠? 이제 한 대 더 가면 돼요. 완전 깨끗해졌어요. 이게 물을 튀기는 이 속도가 장난 아니에요. 세차장이에요, 완전. 왜 안 오지? 여기까지만 풀청해 주셔도 감사한데. <laughs> 아, 근데 왜 안 오죠? 한번 시원하게 싸사삭 하고 싶은데. 순창은 물 좋고 공기 좋거든요. 와요, 와요, 와요. 와요. 아, 너무 얌전하게 가요, 제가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